안녕하세요. 곰비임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대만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아직 다 끝내지 못한 공부가 있어서 아침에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셀프 체크인.
저희는 사전에 아시아나 어플을 통해서 셀프 체크인 서비스를 등록을 했습니다. 이제 수화물을 맡기러 가고 있습니다. 아시아나에서 체크인 서비스를 신청을 할 때 self bag drop을 신청할 수 있는데 저희는 그거를 신청하진 않았고 직접 맡기고 있습니다.
안녕. 이따 보자.
나처럼 되게 애매하게 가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짐을 맡기자마자 바로 푸드코트로 올라왔어요. 기내식을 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라면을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패스로 이미 출국 심사를 어, 빠르게 통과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부담 없이 음식을 다 먹고 어, 여유롭게 출발을 할 수 있었어요. 스마트 패스를 이용을 하니까 진짜 빠르게 들어올 수 있더라고요. 한 삼 년 만에 첫 비행기를, 첫은 아니다. 비행기를 타고 해외여행을 갑니다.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아, 양식이 있나 기대했는데 고추장 불고기 밥이더라고요. 저는 혼혈왕자를 보면서 먹고 있었어요. 오늘 아침에 남은 공부를 다 못 끝내서 비행기에서 아주 잠깐 공부를 좀 했습니다. 유난이죠? 십육 분 후면 대만에 도착합니다. 드디어 대만 도착! 저희는 사전에 이게이트를 등록을 해놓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곧바로 입국 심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도착선을 따라서 쭉 나오다 보면 이미그레이션 표시판이 보여요. 그 바로 앞에 보면 이게이트 표시판이 있는데 저 뒤에 사람들 보이시나요? 저렇게 안 하고 바로 들어가려면 온라인 입국 신청서를 꼭 등록하고 오시는 게 좋고요. 바로 들어가지 않고 그 뒤에 이미그레이션 오피스라는 곳에서 얼굴과 지문을 등록하셔야 이렇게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패스보다 이게이트가 훨씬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었어요.
저희는 바로 수화물을 찾고 말톡에서 구매한 유심과 이심을 채웠습니다. 저는 이심이었는데 이심이 제공되는 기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기내식을 얼굴에 바르고 나오는 사람이 있다?
대만 여행지원금도 사전에 신청을 하고 오셔야 참여가 가능하고요. 나오자마자 황금 색깔 부스가 바로 보이실 거예요.
어, 나 할게.
시작을 누르고 나면 사전에 받아놓은 큐알코드를 찍어주셔야 되고요.
오! 됐다!
음, 저도 아무 생각 없이 누른 건데 돼서 깜짝 놀랐어요. 가장 반짝거리는 코인을 고르라는 게 팁이더라고요. 어, 뒤를 돌아보면 바로 이지카드 형식으로 발급받을 수 있는 부스가 있고요. 어, 사전에 받아놓은 그 큐알코드를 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희는 케이케이데이라는 사이트에서 엠알티 왕복 승차권을 구매를 해서 왔어요. 바우처를 출력하시는 게 보다 편하고요. 입국장을 나오고 나면은 그 엠알티 승차장으로 바로 내려가시면 돼요. 거기 가면 파랑 색깔 부스가 있고 토큰을 쉽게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토큰 어디다 찍는지 몰라가지고 이러고 있었는데 저 위에다 찍는 거라고 도와주시더라고요.
우리는 지금 타이페이 역이고 빨간 선을 타야 돼.
저희도 곧바로 이지카드를 사려고 했는데 편의점에 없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회 승차권을 구매를 하고 있는데 지폐가 이렇게 먹히지 않았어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근처에 편의점이 진짜 많으니까 동전으로 환전을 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의 첫 번째 목적지는 스린 야시장입니다. 오는 길에 굉장히 고마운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저희가 승차권 발급을 하는데 지폐가 먹히지 않아서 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데이빗이라는 분께서 직접 동전으로 승차권을 구매해 주셨어요. 어, 처음부터 굉장히 고마운 분을 만나서 여행이 더욱더 재밌고 산뜻했어요. 곧바로 패밀리마트에 들어가서 이지카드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오다 보니까 돼지국밥집이 있는데 여기 대만에서 한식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고 해요. 스린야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메뉴는 지파이예요. 야시장 입구에 바로 지파이 매장이 있어요. 줄이 긴 만큼 갓 튀긴 지파이를 얻을 수 있어서 맛은 더 좋았습니다. 더 바삭하고 후추가 듬뿍 뿌려져 있어서 음, 느끼하지도 않고 매우 부드러웠어요. 이 만두는 조금 돼지 냄새가 나서 별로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야시장을 나와서 베이터우의 우육면 가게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하철은 파랑색이 임산부 배려석이더라고요.
어, 우리는 지금 저기 쯔밍 우육면을 먹으러
이제 베이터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쯔밍 우육면은 백종원 선생님이 방문해서 굉장히 유명해졌다고 해요. 어, 먹어보니까 우육면 국물은 진짜 깊었고 면은 수타면 같은 거여서 어, 조금 거칠 수도 있다고 느껴졌어요. 고기에서 비린맛은 나지 않았고요. 어, 이 새우 만두는 진짜 맛있었는데 이 끝에 만두피가 몰리는 부분에 반죽이 조금 두꺼웠다는 점, 그거가 살짝 아쉬웠지만 맛은 진짜 좋았어요. 베이터우에 갈 일이 있다면 추천합니다. 이제 택시를 타고 타이베이의 숙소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대만은 진짜 이 횡단보도가 너무 귀여웠어요.
얘 속도 안 빨라져.
마치 게으름 피우다가 똥줄 타듯이 일을 해결하는 일상과도 비슷하더라고요.
아, 빨라져.
안전하게 우버를 타고 타이베이까지 이동을 했어요. 사전에 우버 회원가입해주세요. 숙소는 타이베이 사거리에 있는, 어, 숙소를 잡았어요. 방이 엄청 좁다라는 후기를 듣기는 했지만 진짜 작긴 작더라고요. 캐리어를 하나 필 공간 정도가 있고 그 외에는 화장실 말고는 공간이 없었어요. 근데 혼자 쓸 거였기 때문에 크게 상관하지 않았고 뷰가 진짜 좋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 방을 잡았습니다. 엠알티 토큰 때문에 일정이 너무 늦어져서 얼른 짐을 풀고 자볼까 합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베이터우의 고궁박물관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대만은 거리거리에 나무들이 너무 생기가 넘쳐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고궁박물관.
고궁박물관에 도착했어요. 진짜 규모가 크고 으리으리하더라고요.
난 얼굴로 먹어요. 고궁박물관.
저희는 kkday에서 고궁박물관 입장권을 사전에 구매해서 왔어요. 입장권에는 보조배터리 대여 지원을 해준다고 했는데 박물관에는 보조배터리가 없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보조 그 충전 기기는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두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오디오북도 함께 구매를 했습니다.
맞아. 미디엄 와서 설명서 듣는 거 처음이야.
어, 생각보다 중국말밖에 없어서 이해하는 게 조금 어려웠는데 오디오북이 도움이 좀 됐어요.
여기 결제 이지도 되고 삼성페이도 되는 데가 나온다.
솔직히 고궁박물관에 기대가 크긴 컸는데 기대한 만큼 조금 아쉬움도 남더라고요.
고궁박물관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그래도 이 카페가 있어서 여유롭게 앉았다가 다음 일정으로 넘어갔습니다.
전 오전 내내 고궁박물관에 있다가 다시 택시로 타이베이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택시는 우버를 부를 경우엔 이지카드가 사용이 안 되고요. 잡을 경우에도 이지카드 리더기가 이렇게 리더기가 설치되어 있는 택시만 이지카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여기는 타이베이 저희 숙소 앞 사거리예요. 다시 돌아왔고 타이베이 백일로 넘어가서 어, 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퇴근 시간이라 그런지 뭔가 대만의 퇴근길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오토바이가 진짜 많았는데 과속하는 오토바이가 거의 없어서 되게 보기는 좋았어요. 현지인처럼 타이베이 백일까지 걸어서 가고 있어요. 푸드코트로 내려왔고 진짜 많은 전세계 음식들이 있더라고요.
你好, uh, please menu number seven.
저는 대만의 전통 볶음면을 시켰습니다.
Oh, yes, one eight. Yes. And I pay with Easy Card. Oh, sorry. Oh, number eight.
이지카드 사용도 됐고요. 주문이 틀려도 고칠 수 있었어요.
밥. 이게 푸푸. 타이페이 백일 빌딩 밑에 푸푸.
음.
똠양꿍 같지, 근데. 이거 뭔가 똠양꿍스러워.
근데 비주얼 완전 똠양꿍이야.
그치? 근데 맛은 괜찮. 존맛탱.
음.
음. 근데 진짜 우리 둘 다 각자 취향에 맞게 잘 시켰다.
음.
밥을 맛있게 먹는 사람과 이상하게 먹는 사람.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
이제 시먼딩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대만이 지하철 역사가 이십 년으로 짧아서 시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특히 환승이 굉장히 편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뭔가 지하철 분위기나 구조 같은 게 일본이랑 비슷해서 이것도 또 색다르더라고요. 그리고 퇴근 시간이었는데 우리나라 지옥철보다 사-, 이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이것도 좀 신기했어요. 뭔가 오토바이를 주 이동수단으로 사용해서 그런가? 시먼딩 거리에 도착했어요. 명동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솔직히 별 기대 안 했는데 뭔가 생기롭고 거리도 넓고 그리고 너무 깨끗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실제로 쓰레기를 치우러 다니시는 분들이 수시로 다니세요.
뭔가 명동이랑 되게 비슷하면서도 또 다르더라고요. 땅콩을 파시는 분이 계셨는데 검정색 껍질이 되게 독특했어요. 저 원래 견과류 안 먹는데 어, 적극적으로 주셔서 한번 먹어보려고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죠? 몰랐는데 대만의 견과류 땅콩이 되게 맛있다고 해요. 실제로 먹어보니까 땅콩이 진짜 달고 더 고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지금 오빠 손에 담겨있는 땅콩 중에 반 이상을 제가 혼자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까보면 안엔 똑같이 땅콩인데 신기하게 더 달더라고요. 여기는 행복당이에요. 다들 아시나요? 버블티로 유명한 곳인데 줄도 길었는데 회전율이 또 빠르더라고요. 저희는 보바 흑당 버블티와 레몬 라임 뭐 티를 사봤습니다. 우리나라의 버블티는 되게 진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되게 뭔가 달지 않고 밍밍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솔직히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 밉상 입모양이 저절로 지어졌는데 계속 한두 입 먹다 보니까 너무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
너무 달지 않아서 진짜 맛있네.
응.
하지만 양이 너무 많아서 결국에는 다 오빠의 몫으로 돌아갔습니다.
어.
곳곳에 국적을 가리지 않는 다양한 버스킹도 있어서 정말 생기가 넘치더라고요. 드디어 곱창국수 가게에 도착했어요. 사람 진짜 많은데 회전율 진짜 빠르더라고요. 솔직히 걱정했는데 왜냐면 비주얼이 썩 좋지는 않았거든요. 그래도 한번 먹어보기로 딱 작은 컵 하나만 사봤습니다. 솔직히 자신은 없었는데 딱 두 숟갈 먹고 못 먹겠다 해서 결국엔 다시 오빠 손으로 넘어갔어요. 뭔가 가쓰오부시인데 뭔가 전 좀 부자연스럽더라고요. 구팔팔에서 안마도 받았고 음, 무난했는데 가격은 싼 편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지나가는 길에 이게 뭐였더라? 뭐였더라? 뭐 여기 총독부였나? 거기도 봤고 돌아가는 길에 밤길도 너무 예쁘고 환하더라고요.
패밀리마트를 또 털었습니다. 이 계란 먹어보고 싶었는데 못 먹었고 이 초코빵도 먹으려다가 내려놨어요. 이 푸딩은 포기할 수 없었고요. 이 과자 진짜 맛있더라고요. 홈런볼 에어프라이기에 구운 느낌이었어요. 저는 매일 가장 먼저 캐리어를 정리를 했어요. 이렇게 보면은 캐리어가 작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를 펼쳐놓으면 공간이 많진 않게 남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조식과 함께 이거 하나 더 먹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대만의 전형적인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바람도 진짜 좀 차갑게 세게 불었고 비가 부슬부슬 와서 우산이 필요한데 자꾸만 바람 때문에 뒤집어졌어요. kkkday에서 사전에 신청했던 예스인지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도착했어야 됐는데 딱 맞춰서 도착했어요. 이렇게 타이베이에서 외곽으로 나가고 있고요. 여기는 예류입니다. 바람이 세서 파도가 진짜 거칠었고 날이 추워서 우비를 샀는데 진짜 튼튼했어요.
대만에 오셔서
여왕머리가 얼마나 여왕머리겠어 했는데 진짜 여왕머리같이 생겼더라고요.
많이 가지 않나요? 예류에서 모든 바위 왜 못 만지게 하는지 아세요? 저 한번 보세요. 이거 손톱으로 긁으면 부셔져 내려와요. 음. 모래 흙에 용암에 굳어버린 거야. 그래서 여러분 여기 모든 우리 온도가 이렇게 높은데 모든 사람이 와서 만지고 올라가면 얘 부셔진다니까. 그래서 여왕머리가 빠른 속도로 작아지는 거고 버섯까지 툭툭 튀어나와 있는 거 전부 다 성게 화석인데 얘 부셔져 있죠. 얘도 부셔져 있습니다. 전체 예류에서 얘가 제일 완성품이야. 깨지지도 않고 꽃 모양 보세요. 얼마나 정교한가. 그래서 요거.
저 원래 자연문화재 관광하는 거 크게 관심 없었는데 여기는 정말 신비롭고 예쁘더라고요. 저 멀리에 여왕머리가 보이시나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여왕머리 같아서 신기했어요. 자연적으로 침식이 되고 사람 손에 만져지면서 목이 더 얇아지고 있더라고요.
성깔 있는 여왕 같지 않아요?
다음은 스펀입니다. 이 등불 달리기가 가장 큰 이벤트였고 저도 보름이한테 꼭 이 편지를 써서 올려주고 싶은 마음에 너무너무 기대했던 행사였어요. 실제로 자연 보호하는 차원의 보호장치들도 많아서 안심하고 달릴 수 있었습니다.
보름아, 잘 가. 이거 받아줘, 내 편지. 안녕.
여기 땅콩 아이스크림이랑 닭날개 볶음밥 진짜 맛있고 뒤에 버블티도 맛있었어요. 스펀은 정말 동화 같은 마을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광부마을이 있는 진과스였습니다. 정말 마을이 산속 깊이 있는 느낌이었고 해발 육백 미터라고 해요. 공기도 차고 맑더라고요. 광부도시락은 생각했던 것보다 고기가 진짜 맛있고 밥도 맛있었어요. 돌아가는 길에 고양이도 만났는데요. 야옹 소리에 다가와서 깜짝 놀랐는데 줄 거 없다고 말하니까 바로 손절하고 가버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지우펀에 도착을 했어요. 생각보다 경사가 어마무시해서 깜짝 놀랐고 사람도 엄청 많더라고요. 길을 잘못 찾아서 지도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뭐 어딘지 모르겠는데 사람 진짜 많아서 그냥 새길로 빠져나왔어요. 저희끼리 고즈넉히 산책하다가 버스로 돌아갔습니다. 투어가 끝나고 카렌이라는 식당에 왔어요. 유명한 철판 볶음 요리점이더라고요.
타워 지하에 있는
타이베이 백일 지하 일 층 푸드코트에 있고요. 음, 양은 둘이 먹는데도 다 못 먹을 정도로 많았고 가격도 한 사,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제 그 후추볶음밥에 비교하면 뭐가 더 맛있어요?
이건 좀 고급스러운 맛.
샹산 전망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타이베이 백일 택시 승강장은 한 열 시면 끝이 나나 봐요. 근데 직원분께서 직접 잡아주시겠다면서 저희를 도와주고 계셨어요. 진짜 친절하시더라고요. 샹산 전망대는 가파른 계단을 삼십 분 정도 올라가면 갈 수 있어요. 밤 열한 시에도 사람은 많았지만, 음, 혼자 늦은 시간에 가는 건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샹산 전망대는 이번 여행 중에 가장 좋은 곳이었어요. 대만이 환경 친화적인 나라라는 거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전망대이기도 했고 너무 예뻤습니다. 마지막 날은 딘타이펑 오픈런으로 시작했어요. 딘타이펑 꿀팁이 오픈런 하는 거라 하더라고요. 현장에서는 오픈하자마자였는데도 대기시간이 오십오 분이었고 저는 케이케이에서 예약을 하고 왔기 때문에 십 분 정도 있다가 바로 들어갔어요. 캐리어도 맡아주신다고 하셔서 맡기고 이러한 번호표를 받아왔습니다. 직접 딤섬을 바쁘게 만들고 계시는 걸 보고 목 디스크가 걱정되더라고요. 생각보다 피가 두꺼워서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 전체적으로 맛이 좋았어요. 특히 송로버섯 딤섬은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초코 딤섬을 가장 기대했었는데 이것도 생각보다 맛있어서 하나 더 먹고 싶었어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음식 먹는 속도를 맞추지 않고 음식이 나와요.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어, 뚜껑을 달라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날엔 여유롭게 타이베이 거리를 걸어봤어요. 저는 이런 여행 좋아하거든요. 궁금했던 서점에도 와봤어요.
뭐야? 이거 비밀의 방, 아 이거 마법사의 돌 같은데? 우와, 나도 가지고 싶다.
해리포터 입체북은 저는 처음 봐가지고 진짜 신기했어요. 제가 해리포터 진짜 좋아하거든요.
너무 너무 극사실주의 아니야?
근데 생각보다 서점이 시끄럽더라고요. 베스트셀러에도 와봤는데 뭐 뭔가 감성 가득한 책이긴 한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책이 세로 방향으로 써있는 게 진짜 신기했어요. 이게 오른쪽으로 펴지는 책은 세로로 써져 있고 왼쪽으로 펴지는 책은 가로로 써져 있더라고요. 되게 뭔가 알고 있고 당연한 내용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새롭게 느껴졌어요.
어, 너무 감성 있어. 표지랑 너무 어울려, 이 한자들.
요 옆에 뭔가 하고 봤더니 백화점 십팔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아,
저희도 조그만하게 한번 써봤습니다. 다 똑같은 신호등인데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게 매번 신기해요. 여기는 타이베이 백일 맞은편에 있는 광장인데 뭔가 송도 프리미엄 아울렛 느낌이 나더라고요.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 생기가 진짜 가득했어요. 이렇게 마지막 간식을 푸드트럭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대만 여행의 필수템이 스프레이래요. 앞머리가 보시면 진짜 아무리 롤을 말고 고데기를 해도 이 습도를 이겨내지 못해요. 실은 이때 이렇게 여유로우면 안 됐어요. 세 시에 공항에 도착했어야 됐는데 착각하고 세 시에 출발을 해버렸어요. 진짜 네 시 오 분까지 수화물 마감이었는데 네 시 오 분에 맡기고 간신히 비행기 탔습니다. 첫 대만 여행이 너무 재밌었고 다음 여행도 가게 된다면 이렇게 여행 브이로그도 만들어 볼게요. 안녕.